저는 오늘 인간을 전투종족으로 만들어준 어떤 도구를 만들 겁니다. 인간은 이 도구를 만들어냄으로써 웬만한 다른 동물들은 모두 죽일 수 있는 무력을 손에 얻었고, 이건 다른 인간을 죽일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바로 창입니다. 330만 년 전 인간은 석기를 발명했습니다. 날카로운 날이 지구상에 처음으로 등장했죠. 인간은 고기를 좋아하지만, 정확히는 고기를 좋아하는 인류만 살아남았지만 고기를 마음껏 먹기에는 인간이 가진 게 너무 없었죠. 아무리 뗀석기가 날카롭다 한들 이걸로는 동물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당장에 이게 매머드 어금니입니다. 심지어 이것도 3분의 1만 남은 거죠. 이만큼이 이빨 하나, 둘, 엄니까지 하면 매머드 머리만 벌써 이 책상보다 크네요. 이런 게 날뛰는데 이런 뭐 주먹도끼 같은 걸로 이런 동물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인간과는 달리 동물에게는 발톱, 이빨, 그리고 뿔 같은 게 있죠. 주먹도끼나 흑요석 칼 같은 게 있다고 해도 날뛰는 동물의 리치 안에 들어가 버리면 인간은 사냥을 하는 게 아니라 사냥을 당할 거예요. 인간이 발명한 날카로운 이런 것들을 동물의 이빨이나 발톱이 닿지 않는 거리에서 찔러 넣을 방법이 필요한 거죠. 복싱에서도 팔이 길면 매우 유리하잖아요. 싸움은 리치가 중요합니다. 구석기 시대 사람들도 이 지점을 매우 강하게 통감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38만 년 전 다른 생물을 죽이기 위한 최초의 무기이자 사냥 도구인 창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창을 만들어 볼 건데 그 전에 인류 최초의 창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뭔지 알아야 제대로 만들 수가 있겠죠. 화면에 보이는 이것이 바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창인 쇠닝겐 창입니다. 독일 헬름스타트 지방의 쇠닝겐이란 지역에서는 갈탄층이 있습니다. 갈탄과 이탄은 고고학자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물질입니다. 그 층 안의 유기물, 특히 목재는 오랜 시간 그대로 보존되기 때문이에요. 역시나 쇠닝겐의 갈탄층에서는 10개 정도의 나무창이 발견이 되었고 그중 일부는 거의 완전한 모습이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창들이 그냥 단순히 나무를 깎아서 만든 꼬챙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제부터는 직접 만들면서 알아보죠. 38만 년 전이니까 네안데르탈렌시스나 호모 하이델베르겐시스 같은 인류가 아마 이 창을 만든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면 집게랑 주먹도끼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걸로 한번 이 나무를 좀 간단하게 다듬어 보겠습니다. 유럽식으로 만든 주먹도끼입니다. 이걸로 해볼게요. 이쪽이 바로 나무의 밑동, 그러니까 두꺼운 아래쪽입니다. 이제부터는 이쪽을 뾰족하게 깎아야 되는데요. 중요한 거는 가운데를 피해서 뾰족하게 깎아야 됩니다. 나무의 가운데에는 수관 같은 약간 수수깡처럼 생긴 굉장히 약한 조직이 있는데 이걸 치우쳐서 깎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쇠닝겐 창이나 클락톤 찌르개 같은 유물을 보면 당시 사람들이 이 약한 조직을 피해서 창 끝을 살짝 치우치게 뾰족하게 깎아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이 머리를 좀 썼다는 얘기죠.
이제는 껍데기를 좀 먼저 벗겨줄 차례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취한 지 얼마 안 된 나무는 물이 올라 있어서 껍데기가 굉장히 잘 벗겨지죠. 뭐 석기 같은 걸 쓸 필요도 없어요. 다만 이제 겨울에 채취한 나무는 이렇게 벗겨지지 않기 때문에 불을 지펴서 전체적으로 껍데기를 태워서 안에 있는 형성층을 죽이는 방식으로 껍데기를 벗겨내야 됩니다. 이렇게 껍데기를 벗겨야 되는 이유가 첫 번째로는 껍데기 무게만큼 창의 무게가 줄어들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껍데기 안에 형성층이란 조직에 나중에 벌레들이 알을 낳게 됩니다. 자기가 만든 소중한 창이 벌레 먹는 그런 경험을 하고 싶은 원시인들은 없었겠죠. 질감이 되게 특이하다. 오돌토돌한 게 질감이 너무 특이해. 이 화면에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이게 나무가 이렇게 자글자글하지? 이게 원래 이런가? 이제부터는 이 창 끝을 불에다가 완전히 바싹 태울 차례입니다. 이 구석기 시대 사람들이 진짜 대단했던 게 뭐냐면 나무가 불을 만났을 때 여러 가지 차이를 아주 영리하게 이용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처럼 나무를 불에다가 바싹 굽게 되면 그 탄층의 바로 아래쪽은 완전 갈색으로 구워져서 굉장히 딱딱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창 끝을 형성하기 되게 좋다는 얘기죠. 또 반대로 좀 과하게 굽어있는 나무는 또 불을 이용해서 필 수가 있습니다. 은은하게 따뜻하게 구워주면 나무가 좀 말랑말랑해지면서 나무를 이리저리 이렇게 휘었다 폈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바짝 굽느냐 살살 굽느냐 요 두 가지 차이를 가지고 나무를 거의 자유자재로 다뤘다는 얘기예요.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죠. 창이 좀 구불구불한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창의 앞쪽 끝과 뒤쪽 끝이 창의 가운데와 일직선으로 만나기는 하죠. 나무가 구불구불해도 결국에 전체적으로 보면 곧다른 뜻이에요. 이거를 센터가 맞는다고 표현을 하는 거죠. 이 센터에 대한 개념은 제가 나중에 활에 대한 영상을 만들 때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이 정도면 엄청 곧은 창이에요. 이렇게 완전히 바싹 탔으면 이런 거친 숫돌에다가 끝을 계속 밀어주면서 이렇게 다 타서 바스라진 것들을 없애주거나 혹은 아까 잘 썼던 이런 석기로 탄 부분을 말끔하게 밀어주면 됩니다. 이제 이 과정을 끝에가 완전히 뾰족해질 때까지 반복하면 돼요.
또 세워라 세워라 또 하는 건데 은근히 오래 걸려요, 창 만드는 게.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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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laughs> 아, 뜨거. <laughs> 자꾸 무의식적으로 만지면 <laughs> 안 되는데. 이제 이렇게 조금씩 사냥을 나가기 전에, 그죠? 아마도 이렇게 조금 더 확실하게 끝을 뾰족하게 세워주는 과정을 거쳤을 겁니다. 이렇게 다 했다. 자, 오늘도 이 창을 한번 받아내줄 이 통돼지 모셨습니다. <laughs> 냄새가 좀 벌써 좀 상한 것 같은데 뭐 차라리 잘 됐습니다. 상한 김에 뭐 창이나 좀 실컷 받아내라고 해보죠. 짐승을 사냥을 할 때 주로 심장이나 폐 쪽을 찔러서 죽인다고 합니다. 거기를 킬 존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킬 존이 어디에 해당하냐면 바로 여기, 인간으로 치면 여기 말하는 거거든요. 여기만 좀 떼다가 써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chiropractic 합니다. Chiropractic. 자, 시원하시죠? 자, 도수치료 이제 보험도 되죠. 으쌰! 됐어요. 원하는 부분만 딱 나왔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짐승의 킬 존 부분이에요. 이쪽에 보시면 갈비뼈가 있고, 요 갈비뼈와 요 피부, 근육 이것들을 다 뚫고 창이 들어가야만 폐를 뚫을 수 있고, 더 깊이 들어가면 심장을 뚫을 수가 있겠죠. 찌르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잘 안 쓰는 손으로 앞쪽을 받쳐주고 잘 쓰는 손으로 뒤를 잡고 상태로 체중을 실어서 쿡! 이렇게 찔러 넣으면 돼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킬 존을 정확히 오, 창이 살짝 삐끗했지만 보시다시피 네, 갈빗대 사이를 뚫고 들어왔네요. 아까 구멍에 다시 한번 넣어볼게요. 살짝 위로 들어왔어요. 이만큼이네요. 이 정도면은 폐에 구멍 정도는 났을 것 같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창 끝은 거의 멀쩡합니다. 왜냐하면 아주 운이 좋게도 갈빗대를 피해서 쑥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이죠. 이게 몇 번 더 찔러도 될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제부터 테스트할 건 뭐냐면 요 끝에를 살짝만 더 돌로 갈아준 다음 이 창 끝이 몇 번 찔렀을 때 망가지나 혹은 몇 번을 찌르는 걸 버틸 수 있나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겁니다. 이게 거의 안 갈려도 됩니다. 뭐 매끈매끈하게 문질러 준다는 느낌인데요. 이걸 varnishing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매끈매끈한 돌로 나무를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나뭇결이 정돈되고 살짝살짝 눌리고 또 매끄럽게 갈리면서 조금 더 견고해집니다. 조금 더 소모를 끝냈고요. 네. 이제부터는 마구 찔러 보겠습니다. 오, 갈빗대에 살짝 맞으면서 끝이 뭉개졌죠. 무시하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정확히 심장은 한 이쯤, 겨드랑이쯤에 있죠. 오, 뚫린 그 상태 그대로 좀 두고 카메라만 옮겨봤습니다. 보시다시피 그렇죠. 갈빗대를 살짝 피해서 들어오면서 충분히 가죽과 고기를 뚫고 폐까지 날이 진입했을 것으로 보이는 네, 그런 샷입니다. 빼볼게요. 자, 이제 슬슬 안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아, 들어갔다. 네, 거의 이 정도가 들어갔어요. 이 정도가 들어간 거면은 오, 한 거의 10cm 남짓 정도가 들어가네요. 아쉽게도 심장에까지는 닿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심장에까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창은 진짜 날카로운 뭐 숨배찌르기 같은 그런 돌창, 그럼 뭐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좀 날카로운 석기들, 뭐 흑요석 같은 거, 그런 것들로 만든 돌창이면 아마 쑥쑥 들어가지 않을까요? 이게 끝에가 좀 뭉툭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도만 잘 맞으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각도에 대해서는 아마 당시 사람들은 굉장히 전문가였을 거예요. 어느 각도로 찔러야 잘 들어가는가, 어느 각도로 찔러야지 깊이 들어가는가 잘 알고 있었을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지금 찌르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여기 있죠? 여기 점점 두꺼워지는 이 부분, 여기가 조금 더 얇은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예리하게 여기까지가 테이퍼라고 하죠. 여기서부터 좁아 들어가면서 창끝이 되는 게 더 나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이쯤에서 좀 턱턱 걸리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아무래도 그래서 더 예리하지 않았나 옛날에는 싶습니다. 아! 하! 오! 뼈가 부서지는 거 한번 보고 싶은데 왠지 부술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죠. 뼈에 상처를 내지는 않습니다, 확실히.
자, 이제 안 들어갑니다. 보시면은 창 끝이 확실하게 뭉개졌죠. 그죠? 몇 번 정도 유효하게 들어갔냐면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일곱으로 쳐주는 건 좋을 것 같고요. 7개 정도 혹은 6개 정도가 유효타가 들어가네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나무창은 6번 정도 쓸 수 있다. 그래서 뭐 사냥을 하면서 뭐 이렇게 툭 찌르고 나서 계속 날뛴다 사냥감이, 그러면은 몇 번씩 더 찌르는 게 6번 정도는 가능할 것 같고, 중요한 건 이제 당시 동물들은 이런 돼지고기보다 조금 더 몸이 질기고, 그죠? 털도 막 달려 있고 몸에. 그렇기 때문에 한 4번? 5번 정도 유효타를 요 창 하나로 먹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다 달아버린 창은 어떻게 하느냐? 뭐 어떻게 해요? 또 불 피우고 또 깎아야지. <laughs> 그래서 이게 도태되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석기 빨리 만들어서 갈아 끼우고 뺐다 꼈다 뺐다 꼈다 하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승배찌르기 같은 경우가 딱 그런 역할로 나온 걸 수도 있죠. 쏙 넣기 좋고요, 빠지기도 좋고요, 날카로운데 뭐 부러지면 그만이고 또 넣으면 되잖아요. 네. 제가 도끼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선사시대에는 나무 깎는 게 더 힘듭니다. 네. 긴 리치에서 이렇게 무려 4번 한 창으로, 뭐 5번, 뭐 많게는 7번 정도 유효타를 넣을 수 있는 나무창 정도면은 사실 구석기 시대 동물들에게는 엄청난 재앙이었겠네요. 그런 사냥꾼이 지금까지 지구 역사에 있었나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38만 년 전에 인류 최초의 창 한번 알아봤습니다. 성능 괜찮네요. 네, 이 정도면 저는 충분히 만물의 영장 소리 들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창을 던진다는 것에 대한 얘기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투창기를 다룰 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